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흙으로 빚어서 생기를 불어넣어 살아 숨쉬는 사람을 만드셨죠. 나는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너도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흙으로 빚어서 생기를 불어넣어 살아 숨쉬는 사람을 만드셨죠. 나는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너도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또또 들려주세요. 나는 너를 사랑해. 사랑해. 또또 들려주세요. 너는 정말 특별해. 하나님이 만드시고 나를 지으셨대요. 그 말이 나는 참 좋아. 또 듣고 싶어요. 또 또 또 또 들려주세요. 나는 너를 사랑해. 사랑해. 또 들려주세요. 너는 정말 특별해.
똑똑 들려주세요. 나는 너를 사랑해.
사랑해.
똑똑 들려주세요. 너는 정말 특별해. 하나님이 만드시고 나를 지으셨대요. 그 말이 나는 참 좋아. 또 듣고 싶어요.
또 또 또
또 들려주세요. 나는 너를 사랑해.
사랑해.
또 들려주세요. 너는 정말 특별해. 나는 너를 사랑해. 나는 너를 사랑해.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에덴동산 유치부 친구들과 온라인으로 함께 예배드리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예배드리는 우리 친구들 주님 축복해 주세요. 주님, 한 주를 지내며 저희 친구들이 마음과 입술로 잘못한 것 있습니다. 이 시간 용서해 주세요. 저희 에덴동산 유치부 친구들이 예수님을 닮은 자녀로 지혜와 키가 자라나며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더욱 사랑스러워지는 믿음의 다음 세대가 되게 하여 주시고 10년, 20년 예배의 자리를 지키며 살아가는 주님의 자녀 되게 해주세요. 전도사님 말씀 전해주십니다. 말씀을 들을 때 저희 친구들 듣는 귀가 열리며 마음속에 말씀이 심어지게 하시고 한 주 동안도 말씀을 기억하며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되게 하여 주세요. 저희 에덴동산 유치부 친구들이 드리는 이 예배 주님 홀로 영광 받아주실 줄 믿으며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8장 6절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8장 6절 말씀입니다. 신약 272쪽 말씀이에요. 우리 친구들 큰 목소리로 전도사님과 말씀 읽어볼게요. 그러나 우리에게는 한 하나님, 곧 아버지가 계시니 만물이 그에게서 났고 우리도 그를 위하여 있고 또한 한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니 만물이 그로 말미암고 우리도 그로 말미암아 있느니라. 아멘. 두 손 모아 봉헌기도 드리겠습니다. 사랑이 충만하신 주님, 오늘의 예배도 주님께 드립니다. 저희의 예배를 통해서 저희가 다시 주님께로 돌아갈 수 있는 발걸음 인도하여 주시고 저희가 한 주도 열심히 살아낼 수 있는 힘 주세요. 한 주 동안 주님을 잊고 살았던 적이 많습니다. 그럴 때 주님께서 저희에게 나타나셔서 저희의 마음이 온전히 주님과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이번 한 주도 주님과 온전히 동행할 수 있는 한 주 주님께서 선물하여 주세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번 주 광고 알려드립니다. 첫 번째, 당분간 에덴 동산과 유치부 예배는 온라인 영상 예배로만 드립니다. 온라인이지만 온맘 다해 예배드려요.
두 번째, 정성 다해 하나님께 마음을 드려요. 예물을 모아놓고 성전 예배 드릴 때 하나님께 드리거나 온라인 헌금 계좌번호를 통해 헌금을 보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온라인 영상 예배를 드리는 친구들은 아래 댓글로 출석 체크를 해주세요. 혹은 각 반 담임 선생님께 출석했다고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네 번째, 2월부터 매주 수요일 오후 2시에 벧엘교회 교회학교 유튜브 영상 업로드가 됩니다. 찬양과 말씀을 통해서 은혜의 한 주 되길 소망합니다. 이번 주는 신앙낱말 영상이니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이상입니다. 샬롬, 우리 에덴동산 유치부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벌써 2월이 되었어요. 이번 주에는 설날이 기다리고 있는데요. 우리 친구들도 새해 복 많이 받고 또 사랑하는 부모님께 그리고 형, 누나, 동생, 친구들에게 새해 복 많이 받으라고 축복하는 한 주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까 고린도전서 말씀 읽어봤는데요. 오늘 말씀이 좀 길었죠? 전도사님이 한 번 더 읽어줄 테니까 잘 들어봅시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한 하나님, 곧 아버지가 계시니 만물이 그에게서 났고 우리도 그를 위하여 있고 또한 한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니 만물이 그로 말미암고 우리도 그로 말미암아 있느니라. 아멘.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질문 하나를 할게요. 혹시 친구들이 좋아하는 이야기가 있나요? 아마 누구나 좋아하는 이야기가 있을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혹시 이 사실을 알고 있나요? 성경에 있는 하나님의 이야기는 이 세상 모든 이야기 중에서 가장 위대한 이야기라는 것을 말이에요. 대부분의 이야기들은 사람들이 만든 거예요. 그 이야기들은 실제로 일어났던 일이 아닌 거죠. 하지만 성경에 있는 모든 하나님의 이야기는 전부 진짜예요. 옛날에 정말로 진짜로 일어난 이야기를 쓴 것이랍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신 이야기는 성경 맨 앞 창세기에 나와요. 이제 이야기 성경을 통해서 어떻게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만드셨는지 알아볼 거예요. 함께 말씀 들으러 가볼까요?
맨 처음 이 세상에는 하나님밖에 없었어요. 해도 없고 땅도 없고 물도 없었어요. 동물도 사람도 없었죠. 하나님은 누구도 할 수 없는 일을 시작하셨어요. 세상을 만드는 일이죠. 아무것도 없이 말이에요. 하나님이 하늘과 땅을 만드셨어요. 땅은 물로 덮여 있었고 어두웠어요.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빛이 생겨라.
그러자 빛이 생겼어요. 그 빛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어요. 하나님은 빛을 낮이라고 부르시고 어둠을 밤이라고 부르셨어요. 그것이 첫째 날이었어요. 둘째 날, 하나님은 하늘을 만드셨어요. 셋째 날, 하나님은 땅 위에 물을 모아 바다를 만드셨어요. 이제 마른 땅이 생겼어요. 하나님은 좋다고 하셨죠. 하나님은 온갖 종류의 식물과 나무를 만드셨어요. 씨 맺는 채소와 나무를 만드셔서 다양한 식물들이 풍성하게 자라도록 하셨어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어요. 하나님이 만드신 것은 정말 아름다워요. 넷째 날, 하나님은 낮과 밤을 밝혀줄 빛을 만드셨어요. 낮에는 해, 밤에는 달과 별이 빛나게 하셨죠. 하나님은 자신이 만든 것들을 보시고 좋다고 하셨어요. 다섯째 날, 하나님은 물에 사는 동물과 하늘을 나는 새를 만드셨어요. 물속에서는 물고기들이 살랑살랑 꼬리를 흔들며 헤엄치고 하늘에는 새들이 훨훨 날아다녔어요. 하나님은 동물들을 각각 다르게 만드셨고 좋다고 하셨어요. 하나님은 동물들에게 복을 주시며 새끼 물고기와 새를 많이 낳아 하늘과 바다를 가득 채우라고 말씀하셨지요. 여섯째 날, 하나님은 땅 위에 사는 각종 동물들을 만드셨어요. 목이 긴 기린, 멋진 갈기가 있는 사자 같은 들짐승도 만드시고 입이 큰 악어, 꼬물꼬물 기어다니는 애벌레 같은 동물도 만드셨죠. 소나 낙타, 양처럼 사람을 도와주는 동물도 만드셨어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어요.
예수님은 모든 것의 주인이세요. 모든 것이 예수님에 의해 그리고 예수님을 위해 창조되었어요. 예수님이 모든 것을 붙들고 계세요.
이야기 성경 잘 들었나요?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단 6일 만에 만드셨어요. 우리가 숨쉬는 공기, 바다에 헤엄치는 물고기, 밤에 반짝반짝 빛나는 수많은 별들도 모두 하나님께서 직접 손으로 만드신 거예요. 맨 처음 이 세상에는 하나님 외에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아무 재료도 없이 모든 것을 창조하셨지요. 하나님은 오직 말씀으로만 이 세상을 직접 창조하셨습니다. 아주 넓은 하늘과 바다, 그리고 우리의 모습 하나하나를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만드셨는데요. 그렇다면 여기서 질문 하나를 떠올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는 왜 세상을 창조하셨을까요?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창조하신 거예요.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의 말을 큰 소리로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창조하셨어요. 아멘. 하나님은 하나님이 얼마나 멋지고 놀라운 분이라는 것을 직접 보여주셨어요. 그래서 그를 통해서 모든 것을 창조하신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만드신 것을 보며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너무 고맙습니다. 이렇게 말하고 싶어져요. 혹시 누군가 우리 친구들한테 하나님이 왜 이 세상을 창조했냐고 물어본다면 이제 우리 친구들은 당당하게 대답할 수 있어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창조하셨어 라고 말이죠. 우리 이제 기도할 텐데요. 기도 무릎하고 두 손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 우리 친구들과 배울 수 있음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계속되는 코로나로 온라인 예배로 드리지만 저희의 예배를 기쁨으로 받아주시고 저희가 함께 예배할 수 있는 그 소중함을 간직할 수 있도록 주님 함께 해주세요. 주님, 오늘은 하나님이 이 세상을 만드신 말씀을 배웠습니다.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이 세상이 얼마나 소중하고 하나님이 이 말씀으로 만드신 세상 속에서 저희가 얼마나 감사로 살 수 있는지 알 수 있게 주님께서 도와주세요. 주님 감사합니다. 다음 주도 함께 예배할 수 있도록 주님 이끌어주세요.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기에도 계시네 성령님, 저기에도 계시네 성령님, 이쪽에도 저쪽에도 언제나 함께 하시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마태복음 5장 14절 말씀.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마태복음 5장 14절 말씀.
안녕!
안녕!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세기 1장 1절 말씀.
하나님이 만드셨대.
뭘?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세기 1장 1절 말씀. 안녕!